여러분 안녕하세요. 혹시 발바닥에 굳은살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계신가요? 그냥 아, 좀 딱딱하네 하고 넘기셨다면 오늘 영상 주목! 발바닥 굳은살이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사실 발바닥 굳은살은 우리 몸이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일 수 있어요. 발바닥 특정 부위에 계속 압력이 가해지거나 마찰이 생기면 피부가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각질을 두껍게 만들거든요. 이게 바로 굳은살이죠. 그런데 왜 하필 그 부위에 굳은살이 생겼을까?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예를 들어 둘째 발가락 아래쪽에 굳은살이 있다면 무지외반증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. 엄지발가락이 휘어지면서 발 안쪽에 체중이 많이 실리게 되고 그 압력 때문에 둘째 발가락 아래에 굳은살이 생기는 거죠. 새끼발가락에 굳은살이 있다면 소건막류일 가능성이 크고요. 발 앞꿈치나 뒤꿈치에만 굳은살이 있다면 발 아치가 너무 높은 요족일 수도 있습니다. 어머, 그럼 저는 어디가 안 좋은 걸까요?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너무 염려 마세요. 굳은살 위치만으로 모든 걸 단정 지을 순 없으니까요. 하지만 척추측만증처럼 자세가 잘못돼서 굳은살이 생기는 경우도 있답니다. 척추가 휘면 체중이 한쪽으로 쏠리면서 특정 발에만 굳은살이 생길 수 있거든요. 청소년분들은 특히 자세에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죠? 당뇨병 환자분들은 발에 굳은살이 더 잘 생기고 심하면 피부가 헐 수도 있어요. 이걸 당뇨발이라고 하는데 궤양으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. 발에 상처가 생기면 꼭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보시고요. 가끔 굳은살이랑 티눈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굳은살은 넓은 부위에 걸쳐 피부가 두꺼워지는 거고 티눈은 좁은 부위에 딱딱한 핵이 박혀있는 게 특징이에요. 티눈은 누르면 아프기도 하죠. 굳은살이든 티눈이든 압력을 줄여주고 각질 연화제를 사용하면 도움이 된답니다. 종합해보자면 발바닥 굳은살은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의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물론 신발 때문에 혹은 직업적인 이유로 굳은살이 생기는 경우도 많지만 혹시 모를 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으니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꼼꼼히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